이게 방풍이라는 한약재인데요. 이게 잎이 어렸을 때는 나물로도 해먹는 거거든요. 방풍 한약재가 이게 풍을 예방한다는 그 약초예요. 그런데 이 한약재도 엄청 추위에 강한 식물이구만요. 아직도 안 죽었어요. 이게 방풍나물 그 열매예요. 씨앗. 이거 씨앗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저희 농장 주변에는 이 제초제를 안 뿌리다 보니까 하여튼 여러 가지 식물들이 생존하고 있어요. 안 없어지고. 친환경 재배가 힘은 들어도 이런 식물들이 이게 다 토종식물들이잖아요. 이게 살아있는 걸 보면 신기하고 참, 어떤 때로는 재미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이 낙엽에 이게 감나무 밑인데 낙엽에 덮여 있는 곳은 새순이 돋아나고 있어요. 이게 이방 햇볕이 잘 드는 양지 쪽이거든요. 이게 햇볕이 따뜻하게 나을 때는 이렇게 자라나는 것 같아요. 낙엽이 대충 덮여 있거든요, 지금 감나무 이파리로. 그래서 자라난 것 같아요. 이렇게 노출된 애들은 많이 죽어 있고, 얘들, 이런 애들은 낙엽이 조금 덮여 있어서 죽어 있어요. 아직 새싹이 못 올라오고 있는데 조금만 더 따뜻하면 이게 또 곧 올라오게 생겼네요. 이런 데도 보면 이방 지친개가 어려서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게 지친개 나물이에요. 이런데 광대나물도 있고, 이걸 광대나물이라고 하죠. 광대풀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를 한때는 친환경 자재로 이걸 뜯어서 발효시킨 게 아니고 주정에다 담궈서 친환경 자재로도 한때는 제가 썼었어요. 큰 효과는 없고 억제 효과는 있어요. 벌레들이 어렸을 때는 식욕이 떨어져서 굶어서 죽어요. <laughs> 어른 벌레들은, 큰 것들은 안 죽어요.
이런 데 보면은 이 광대나물이 제일 많네요. 광대나물이 추위가 엄청 강한 거거든요. 이렇게 안 죽어요. 지난번 영하 10도 막 3, 4일 내려갔을 때도 안 죽었어요. 이렇게. 여기 방풍나물. 또 이쪽에 길 쪽에 볼까요? 이쪽에는 또 콩밭이거든요. 지칭개 나물이 상당히 많이 나 있어요. 저런 게 보이는 게 다 지칭개 나물이거든요. 네. 여기에 좀 특이한 게 있네요. 아, 이게 지칭개인데, 지칭개는 이 뒤가 이렇게 쑥색이 나요. 예, 이렇게 하얀색이 나거든요. 이게 지칭개예요. 근데 얘도 지칭개인가 봐요. 너무 어려서 지칭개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뒤에 이 뒤를 보니까 또 하얗구만요. 지칭개 맞아요. 예, 군데군데 나 있어요. 예, 크네요, 지칭개가. 한 바구니 캐겠어요. 한 바구니만 캐면, 한 접시만 캐도, 이건 삶아서 물에다 좀 잠깐 몇 시간 울커내야 해요. 너무 쓰니까. 이거 엄청 쓰거든요. 이게 향이 있으면서 먹을만 해요. 예, 쌉쌀한, 저는 쓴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이런 쓴나물을 잘 먹습니다. 삶아서 무쳐주기만 하면 다 먹어요. 하나도 안 버리고. 이건 냉인데, 냉이가 아주 추위에 덜덜 떨어서 그러는지 그냥 자주색이 진하게 나타났네요. 예, 이게 냉이거든요. 이게 쪽파밭 가장자리인데, 예, 쪽파는 이렇게 됐고, 예, 여기도 냉이가 있어요. 이게 광대나물이고, 네. 이게 부직포로 덮어놨었는데 위에 거쳤네요. 거쳐갖고 쪽파는 이 모양이 되었구만요. 다시 세워야겠어요. 다시 덮어야지. 예. 아이고, 오늘 바람이 세게 불었구만요. 예, 이거 고정핀으로 이렇게 탁 꼽아놨었는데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그거가 뜯겨나가면서 거쳤네요. 예, 이렇게 덮어놨어도 자주자주 와서 살펴봐야 돼요. 여기도 냉이에요. 예, 이거는 방가지 똥공이라는 것이고, 예. 아, 이렇게 꼽아놨었는데 얘가 찢어지면서 걷어져 버렸구만요. 바람이 세게 불었구만요. 제가 어제 눈 수술하면서 농장을 못 둘러봤어요. 예, 오늘 나왔는데 이 모양이 되었네요. 마늘밭도 거치고. 아, 마늘은 진짜 싱싱하네요. 예, 이게 덮은 지가 오래되었거든요. 예, 진짜 싱싱해요. 새파랗게 녹색으로. <laughs> 마늘밭도 일부 이렇게 핀이 솟아 올라와 가지고 이게 얼었을 때 핀이 솟았었구만요. 얼었다 녹았다 하면 핀이 위로 솟아요. 그래갖고 빠져버려요. 나중에 바람이 세게 불면 다 솟아났네요. 아, 여기는 뽑혀버렸네. 아, 이거 돌풍이 불었나 봐요, 어제. 제가 어제 농장에 없어서 알 수가 없네요. 이제 됐어요. 어제 수술을 하면서 검사를 한 20, 30분 동안 검사를 했는데, 여기도 이렇게 다 솟아가지고 이게 쑥 올라왔네요. 바람이 세게 불면 이렇게 이런 수가 나요. 예.
여기도 냉이요. 저희 농장에는 구석구석 나물들이 제법 있어요. 이게 배추밭이었었는데 황금 배추가 여기다 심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뽑고 나머지 못난이들 놔뒀더니 <laughs> 이 모양이 됐네요. 아주 모자를 써버렸네요. <laughs> 모자를 썼어요. <laughs>